우주의 변두리에 위치한 평화로운 토끼 행성. 하지만 지금 그 평화가 위협받고 있다. 정체불명의 외계 토끼 생명체 해토의 침공. 그들을 막기 위해 움직인 단 한 사람.
뭔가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그동안 뭐 하면서 지내셨나요?
해토들이 발견됐다는 제보를 이곳저곳에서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었죠. 곧 결전의 날이 0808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혹시 뭔가 직접 만들어 보는 걸 좋아하나요?
네, 좋아해요. 옛날 막 방석 만들기 같은 거 했었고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직접 구매해서 했었던 적이 있어요. 장난감, 막 약간 레고 만들기 약간 이런 거 해요. 레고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 레고 못해요.
자, 그럼 모험이나 탐험을 좋아합니까?
아, 모험이나 탐험 완전 좋아합니다. 완전. 어렸을 때 다 모험, 탐험 이런 거 좋아하지 않나요? 저 어렸을 적에 동생이랑 <laughs> 맨날 밖에 나가서 오늘은 어디를 모험할까 이러면서 맨날 막 다니고 그랬거든요. 막 오늘 저길 가보자. 저희 집 앞 산이 있었는데 맨날 거기를 탐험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게임을 소개합니다.
마인크래프트! 이거 완전 귀여운 게임이죠? 이거 제가 조금 알고 있기는 합니다. 동생이 어렸을 때 엄청 많이 했었던 게임이고 그래서 제가 많이 봤어요. 동생이 말해주길 누나가 어렸을 때 동물의 숲을 하지 않았냐, 그게 자기한테는 마인크래프트다 라는 말을 한 적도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동생이랑 핸드폰으로 그 마인크래프트 들어가서 집 만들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압니다.
자, 그럼 오늘의 미션입니다.
다이아몬드 찾기인가요? 아, 다이아몬드 곡괭이? 다이아몬드로 된 곡괭이를 만들어라. 제가 동생이랑 했던 게임이랑은 다른 건가요? 체력이랑 배고픔이 있고 밤에는 몬스터가 나오고 죽으면 아이템을 다 잃어버리고 직접 동굴에 내려가서 제가 다이아몬드 찾아야 되고 혼자서 다 해야 됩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게임에서 먹을 거를 우선 찾아봐야겠다. 몬스터가 나오니까 몬스터를 때릴 무기를 만들어야 되나? 우선 뭐를 만들긴 해야겠네. 제가 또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한번 외치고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렛츠뮤! Single play. 새로운 세계. New world 만들기. 오! 사막이네. 사막이에요. 오! 수박 받았다, 수박. 선인장 먹기. 예! 여러분, 이게 저예요. 저는 헬로키티랍니다. 어? 어? 뒤에 뛰어다닌다. 토끼다, 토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근데 토끼 내가 때릴 것 같은데? 토끼. 오, 너무 빠르다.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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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와, 여기 사막에 토끼가 사네. 와! 아, 토끼 어떻게? 어떻게? 토끼 잡아도 되나? 없어졌어. 없는데? 토끼? 토끼? Where's 토끼? 토끼 없잖아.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허허, 벌판이네. 우선 나무가 왜 이렇게 안 깨져? 띵. 어! 책. 어? 아우. 오! 아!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나무 곡괭이. 도끼. 대박. 삽. 뭐 만들까요? 곡괭이 만들려면 이게 있어야 되네. 얘가 있어야 되네. 곡괭이. 완성. 이제 도끼도 만들어 볼게요. 도끼도 만들 수 있어, 나 지금. 괭이네. 도끼는 이건데. 와, 소리가 이 바람에 나뭇잎이 흩날리는 소리들이다. 이게 왜 힐링 게임이라고 하는지 알겠다. 하늘을 봐, 하얗게 눈이 내려와, 하얀 함박 눈이. 나 토끼가 없어서 속상해, 근데. 토끼 어딨어? 근데 여기 음식 먹을 걸 어떻게 해요?
토끼! 토끼! 지금 먹고, 먹고, 먹고. 토끼. 토끼 어떡해? 토끼를 잡아먹는 거야? 헉? 너무 잔인한데? 토끼 안 먹고 싶은데? 아, 쟤는 해토가 아니야. 착한 토끼야. 그러니까 우선 무기를 선인장 꽃을 들어. 도망가, 나 오면은. 토끼? 여기 있는데? 가지 말지. 토끼! 토끼! 가지마, 토끼! 어? 쟤 다쳤는데? 에? 안 먹는데? 토끼 꽃 안 좋아하나 봐. 토끼 당근 줘야지. 근데 여기 뭐 없어. 얘네 뭐 먹고 살아? 토끼짱. 토끼짱. 토끼짱이다. 아니, 얘 어떻게 내가 때리면 안 되잖아. 어? 이거 해야? 예쁘다. 토끼가 날 좋은 데로 데려다 줄 거야. 안 돼, 깜깜해진다. 안 돼, 토끼야. 토끼야, 왜, 어디가? 나 뒤로 데려다, 어머. 뭐야? 토끼 지금 아파했는데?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어떡해! 아! 뭐야, 쟤네 뭐야? 어떻게 나, 야, 토끼야! 야, 나 이런 데로 데리고 오면 어떡하니? 무서워 죽겠는데? 아! 나 때리고 있는데, 쟤네가! 야! 야! 무서워. 소리 뭐야? 아! 아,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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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벌레가 너무 많아. 나 어떡해, 나 죽을 것 같아! 거북이 살해당했대. 이게 맞아? 이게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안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면 또 여기 아니야? 나 여기 안 들어갈래. 좀비 있잖아. 나 어디로 가? 나 좀비인 척 할 수 없어? 여기도 좀비가 너무 많잖아! 좀비 소리가 나 너무 가까이 있어 지금. 아, 나 못하겠어. 아, 너무 무서워.
누가 지나가? 바람 소리가 지금 아까 너무 힐링처럼 들리는데 지금 너무 무섭게 들려. 언제 아침 되는데? 이거 오면 안 되는데 어떡해? 오면은 선인장으로 때릴까? 아니 왜 나 사막에서 태어난 거야? 조금 밝아진다. 여기 좀 보인다. 점프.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나가볼게요. 올라갔는데 있으면 어떡해? 나 아까까지 신났었는데. 헉! 좀비 있죠? 좀비 아니야? 아, 왜 나 따라와? 나 도와줘. 나 살려줘. 토끼! 너 아까 나 안 도와주고 도망갔어. 저 낙타다. 낙타 있어. 어? 좀비야? 좀비야? 말한다. 흥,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응, 흥, 계속 이러는데? <laughs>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 여기 원주민 사람 아니어서 잘 모르. 흥, 계속 이러는데? <laughs> 근데 얘네 말하는 거 왜 이래? <laughs> 내가 말 걸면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네 집 구경 좀 할게. 집 구경하라고 허락한 거 맞지? 안 돼? 들어가 볼게. 문 닫을게. 음식이다! 미안해. <laughs> 어떡해! 뭐야? 나 도둑된 거야? 야, 갑자기 들어와! 야, 내가 잠깐 뭐 화장실 간다고 했잖아. 노크도 없이 들으면 어떡해? 이거 불 갖고 가면 안 돼? 너네 불 많았지? 이거 조금만 갖고 갈게. 이거 돈이야? 좀 챙겨도 돼? 이건 뭐야? 얘들아, 조금 많으니까 나 좀 줘. 이 정도는 갖고 갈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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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문 닫아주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와, 여기 사막에 애들이 이렇게 사나봐. 이건 다 뭐야 근데? 다른 집도 구경하고 싶은데. 아, 여기 딱히 뭐가 없는데? 야, 나 집 하나 주면 안 돼? 릴라야. 이거 하나 갖고 가도 돼? 저긴 뭐 하는 거야? 저 애기들인가 봐. 야, 쟤들 뭐해? 물놀이 하는 건가? 귀여워. 물놀이 중이야. 날 쳐다보는데?
<laughs> 이런다니까? 아, 뭘 갖고 가야 되는 걸까? 나 근데 미션이 뭐였지? 이게 뭐야? 뭐야? <gasps> 사과! 참나무! 옷도 있어. 이거 옷인가? 곡괭이? 바로 가져가요. 아, 나 부자야, 이제. 헉, 해 떨어진다. 나 무서워. 뭐야, 자고 있는데? 나 뺏겼어! 자고 있는 거 맞아? 아침이 됐으니까 빨리 캐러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저거 뭐야? 어징징? 뭐야 이거는? 뭐야? 토끼야? 토끼가 죽은 거야? 뭐야 이거? 토끼고기인데? 아! 이거 어떻게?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토끼 다 죽었나 봐. 좀비들한테 죽었나? 그거 내가 우선 갖고 가? 누가 토끼 이렇게 많이 죽인 거야? 고양이. 고양이 꽃 줄까? 고양이. 아, 도망가네. 나 다 도망가지? 나 좀비인 줄 아나? 헉? 헉? 여기 뭐 다른 거 있다. 여기 가볼까? 또 다른 마을인가? 헉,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예쁜데 이거 갖고 갈까? 헉! 뭐야? 이게 뭐야? 물로 떨어지면 안 죽는다고요? 여기? 떨어져봐, 나 지금. 떨어져? 떨어져? 근데 왜 내려가야 돼요? 다이아몬드 찾으러? 다이아몬드 3개가 필요하다고요? 점프! 여기! 여기, 여기. 잠시만. 잠시만. 여기. 공개! 아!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2개인데? 다이아몬드가 지금 2개밖에 없거든요? 제가 마지막 다이아몬드를 찾으러. 아니죠. 어디로 가는 게 있을 것 같아? <gasps> 나 여기서 떨어진 거야. 어디 있을까? 이게 아니죠? 여기 빨간 애들 있다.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좀 파볼까? 아, 없네. 다이아몬드! 어디 있을까? 어?
다이아몬드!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 다이아몬드, 여기 다이아몬드 동굴이야. 이제 다시 지상으로 갈 건데요. 물로 올라가요? 요걸로 올라가요? 요걸로? 가볼게요. 곡괭이 들고 있어야겠다. 오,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다. 여기서 다이아몬드 곡괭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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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곡괭이! 완성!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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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어땠나요?
너무 무서웠어요. 계속 약간 심장 부여잡고 게임한 느낌? 폰 게임보다 더 무서워. 원래 이런 게임인가요? 이게 무슨 동물의 숲이야. 완전 공포 게임이지. 막 좀비들 완전 나오고. 동생이랑 하던 거랑은 그냥 다른 게임이었어요. 그냥 토끼도 나오고 막 말도 있고. 처음에는 완전 힐링 게임이었거든요. 괴물이 나오는 순간 너무 무서운 거지. 그럼 이제 제가 미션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완성했으니까 전설의 무기 주세요! 깽깽깽깽깽깽! 이거 엄청난데요? 이거는 완전 해초 완전 물리칠 수 있겠네. 이건 생긴 것도 완전 무섭게 생겼어. 해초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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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버리겠어. <laughs> 내가 악당 같네. <laughs> 멋진 무기를 받았습니다. 어? 뭐라고요?